6월 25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30장 17절에서 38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소합향과 나감향과 풍자향의 향품을 가져다가 그 향품을 유향에 섞되 각기 같은 분량으로 하고 그것으로 향을 만들되 향 만드는 법대로 만들고 그것에 소금을 쳐서 성결하게 하고 그 향 얼마를 곱게 찧어 내가 너와 만날 회막 안증거궤 앞에 두라. 이 향은 너희에게 지극히 거룩하니라. 내가 여호와를 위하여 만들 향은 거룩한 것이니 너희를 위하여는 그 방법대로 만들지 말라. 냄새를 맡으려고 이 같은 것을 만드는 모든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오늘 말씀에는 물두멍과 거룩한 향 기름 그리고 거룩한 향에 관한 말씀이 나옵니다. 이것은 모두 제사장과 성막을 정결하게 하고 거룩하게 하기 위한 것들이죠. 오늘 본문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는 어떤 마음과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서야 할지 함께 생각해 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성전 안 증거궤 앞에 두는 향을 특별히 제조할 것을 명하십니다. 제조법을 상세히 알려주시며 반드시 그대로 향을 만들 것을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지시하신 방식을 무시하고 임의로 만든 성막 향은 성막에서 사용할 수 없습니다. 이것은 구원의 길이 사람에게서 말미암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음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 향은 세상에서는 맡을 수 없는 유일한 향기로 세상과 하나님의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하는 특별한 요소 가운데 하나였습니다. 향기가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자연스럽게 향기는 그 정체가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풍기는 그리스도의 향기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닮아감으로 삶 속에서 자연스럽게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해서 불신자들이 그 향기를 맡고 그리스도께로 나아오게 해야 합니다. 오늘 하루도 거룩한 향을 만들고 거룩한 향기를 바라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저 북녘 땅에도 거룩한 향기를 발하여 북녘의 땅이 평화적으로 복음적인 통일이 이루어지기를 위해서 기도하는 오늘 하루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십시오.